예? 공격이면 한조지.
윈스턴 꺼낸다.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아, 잠깐만.
음, 뭐 겐지 같은 거 있어야 되지 않나? 딜러가 이러면 위.
내가 뭐 아니
아니야 아니야, 라인으로 갈게 차라리.
뭐 아나 뽕 줄 때 뭐 꼴잖아.
<laughs>
중 켈리라. 어, 윈스턴 나왔어?
잠깐 잠깐 힐 안 들어가요 지금. 야야 심해 심해 심해.
야 잠깐, 위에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 죽을 뻔했네.
오케이, 심해 짤, 심해 짤, 심해 짤. 리퍼 짤, 리퍼 짤.
아니야 아니야 뒤에
나 거점 들어왔어요.
야, 야, 이거 먹자. 이거 먹자. 달달하게 먹자, 달달하게.
야 이거 게이드다 게이드.
뭐야 이거?
야, 야, 솔저 피바, 솔저 피바, 솔저 피바, 솔저 피바.
솔저.
도망간다. 거점 밟아요 거점 라인이. 우리 거점. 간다 라인.
솔저 피바, 솔저 피바, 솔저 피바, 솔저 피. 짤 좋아.
잡았다. 리퍼 있어요 리퍼. 잡았어요 리퍼.
어 힐 좋아. 날 때려줘. 한번 내려.
안 때림. 크, 지렸다.
자, 뭐야 방금 누구?
애들 한 명도 안 때리네. 야 뒤에 뒤에 포탑.
장전 뭐야?
어 잘해 잘해.
저 좀 뒤에서 힐러게요. 화물 안 비벼요 아나.
사인궁.
뽕 안 쓸게요 뽕.
저 그거 없어요.
심해 힐러.
야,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근데 근데 주먹한다 이거.
저 오른쪽에 심해
아, 공 어디로 날라가냐, 씨발 병신아. 하죠 병. 윈스턴 피 화났다, 윈스턴 화났다.
뽕, 뽕 있어요 뽕. 우리 뭐 정목
아니 짤.
어 사.
솔저 짤.
방 있어요.
여기 순간이동기가 있네.
오른쪽 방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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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윗 하나 떼일게요 이거.
다 부셨어요.
제가 때려도 됐었는데.
조심 조심. 심해 시미퍼 뒤리퍼 뒤리퍼.
아, 상대 힐러 없어, 힐러가 없어, 상대 힐러가 아예 없어.
오케이 가라 라인하르트. 아 이거 포탑 부셔졌는데 라인 하려다가 못
아 잠깐만.
저 풀렸어요.
뛰겠다.
너무 앞으로 갔다. 아이 죽었네.
컷 뒤에 윈선 있다.
컷.
뒤에 윈선 개피 주먹.
너무 앞으로 갔다.
주먹 컷.
아
정면 솔저 정면 솔저.
저 힐 좀.
나이스 나이스. 이득 이득.
어 멜 살리란다. 컷.
오, 병신.
심해 궁 금방 쳐요.
자, 이십 남았습니다.
리퍼 짜! 나이스!
나이스.
이제 백 퍼센트. 공략 사셈, 움쏨. 준비됐음? 한조?
애들 퍼진다. 애들 퍼진다.
아, 이 층, 이 층, 이
조심 조심.
윈선 지났어요, 요 오른쪽에.
야, 이 층에 그거 있다. 보호막 생성. 야, 춘향아, 나랑 좀 맞추자. 좀 맞추자.
일단 빼 빼 빼. 빼요 빼요 빼요.
일단 한번 빼죠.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우리 많이 죽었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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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우리 지금.
뺐다.
딱?
번에 그냥 싹 다 밀어버리죠.
우리 라인 뭐 하나?
뛰면은 이제 뭐,
보호막 깼어.
아, 근데 솔직히 메르시 포커싱 안 되면 메르시 부활 수도 있어. 그
아, 깜짝이야, 씨. 야.
어?
라인 그는 대체.
아, 한
아, 메르시까지 묶어서 드래곤볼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진짜 개새끼 시메트라.
이거 라인 내리고 차라리 윈선 꺼낼게 윈선.
에이, 아, 자리야 그쪽으로 가지마.
윈선이 될 것 같은데.
아.
이 층에 리퍼 있대요. 내려왔다.
우리 먼저 들어가지 말자. 어, 모였다가 가자. 나 일단 공 일단. 일단 먹어.
스탄 먹어버렸어. 잠깐, 잠깐.
리퍼 이 층 낙궁강 째는 거 내가 잡고 병신 자땅고!
장전, 장전, 장전. 윈선 자.
아.
피나 상태라서.
윈선 힐 밴이야, 윈선 힐 밴.
목표 솔저 목표.
저희 메르시 숨어있다, 여기.
솔저 목표 짤, 목표 짤, 목표 짤!
나이스.
장전, 장전. 메카 컷, 누가 이거? 한조.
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장전, 장전. 뒤에 리퍼.
야, 송하나 피해!
뒤에 리퍼 리퍼 개피.
리퍼 컷.
리퍼 컷.
통하나다, 저거. 메르시도 있는데, 메르시도 있어. 메르시요? 보호막 생성기요, 보호막.
로봇 까졌고.
심해 있다, 심해. 거, 거점에. 뒤 심해. 뒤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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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아, 괜찮아, 괜찮아. 한번 더 많은 많아.
막 했어요, 보호막.
아, 근데 방금 그거 다 좋았으면 밀었는데 아깝다.
아씨.
<clears throat> 다 잡았었어. 근데 우리가 송하나 메르시를 못 잡아서.
그래, 그니까, 걔,
아, 그걸 왜 못 잡았지? 아, 이거 하다 씹혔네.
어이, 뭐야.
리퍼 궁.
별로 손해 같진 않은데?
솔저 짤, 아, 리퍼 짤.
아, 시, 시작 아직 시간 많아요. 괜찮아. 어차피 리퍼 뻘궁이야 저렇게 되면.
어, 아, 미안, 미안하다. 아, 씨발, 이거. 같이 노래 또 조카 가능?
저 빨간 거 누구지 저거? 한조인가?
한두 힐 가능? 가능?
뒤에 윈선 떨어졌다.
기윙스터. 아,
앞으로 갔다, 앞으로.
아,
이거 한 대 맞아줌.
방벽이 힐 안 들어가.
저 공 오십이에요.
오십이? 아.
장전 뒤에 윈선 떨어졌다. 윈선 재웠어요, 뒤에. 아, 앞으로 뛴다.
저기 비일인데, 아, 딱, 딱 힐인데.
앞, 어, 피 한 칸인데, 쟤. 아까워라. 윈선. 목표 지났다. 어, 이 층에 솔져, 이 층에 솔져, 이 층, 이 층 솔져, 이 층 솔져.
솔저 내려갔어. 내려갔어요. 왼쪽 방. 솔저 왼쪽 방으로 빠져.
케어 가능?
아, 안.
어, 그냥 그거 한번 쓸게요.
그냥 보고 바로 윈스턴 뽕 줄게요. 이거 심해 같은 쉬운데?
아, 씨발, 한줄 실화냐?
심해 컷. 아이고.
아, 이 정도면 많이 밀었어요, 많이 밀었어요. 게임은 언제나 긍정적이고.
바로 근데
점수 이 대 영.
저거 바로 포커싱만 잡는 게 심한데.
공수 변경.
아, 뭘 하면 좋을까?
어, 너.
맞아? 막아야 돼.
저 여기 이 층에 있을게요, 이 층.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한조 초반에 죽을 것 같고, 케어함.
그래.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 꺼져봐, 뚱땡이 안 보여. <laughs> 뒤질래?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지금.
지나가고, 지나가고.
쟤들 라인 없나 보다.
그렇지! 심해 짤!
자리야 디바.
자, 이제 리페 이 층 올라감.
이 층 겐지.
솔저 짤.
전.
메르시 짤. 해 잘랐다, 얘들아.
형 좋았다, 나옴.
이거 뚫리면 양아치 새끼들이 알겠지?
나가지마, 나가지마.
전.
심해 짤! 이거 뚫, <laughs> 씨발.
어, 지하에 디바 돌았다. 디바, 지하에 디바, 뒤디바, 뒤디바.
야, 겐지, 겐지가 나본다, 겐지가 나본다.
디바 가, 디바 가서 막아요.
안 보나? 안 보나?
디바 메카 컷. 거점에 저거 송하나예요, 송하나 쫄지마.
성원아 짤.
송하나 컷.
이 층에 자리야 계속 있고.
장전.
야, 겐지 밑으로 들어가서 얘가 소식이 없네?
아예 뒤로 들어와요. 옆길로 들어와요.
존나 무섭게.
빠진 것 같다. 이 층 빠졌고.
어, 겐지 올라왔어요, 정면에. 한 대. 아, 조심, 조심. 라인 힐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디바 거기도 힐 안 들어가요, 당연히.
아, 겐지 못 잘랐다.
야, 야, 심해하고, 심해하고 메르시 위로 올라간다.
뭐야, 이 안에 왜 시계가 있어?
어, 깨졌다, 우리 디바. 장전, 장전, 장전.
디바, 디바 뭐해? 왜 나가?
이동기 깔았다, 이동기. 큰일 났다.
들어올 거예요. 방벽 없어요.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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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먹혔나, 우리 용?
안 먹혔어. 안 먹혔는데, 먹혔나?
우리 용, 한쪽.
먹혔지? 씨바, 디바.
장전. 잠깐, 잠깐, 힐 안 들어가.
겐지 컷.
어, 장전.
나가지 마, 나가지 마요 좀 제발.
심해짤 심해짤 심해짤.
왜 자꾸 한 번씩 쭉쭉 나가. 메르시 궁.
메르시가 살렸다.
장전. 아, 죽겠다. 라인 힐 안 들어가서.
자리야 짤 자리야 짤.
와, 디바 살렸다. 조심 조심 솔져. 힐 줄게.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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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장전. 한조 안 보여요.
한조 보이나요?
아니요 아니요.
한조 보이나요?
좀 더. 오케이.
아 씨발 뒤질 뻔했다 씨.
한조 그는 대체. 장전 장전. 이 층에 자리에 올라온 것 같거든요.
이 층 올라가는 중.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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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왔다.
아유씨.
밑에 디바.
한조 보이나요?
재워놨다 재워놨다. 깼다 깼다. 장전 장전 장전. 우리 루슈 잘리겠다. 한 대, 두 대, 세 대. 목표 정면 목표 정면.
목표.
저 이제 매트릭스 레디.
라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에, 씨발, 아,
나 깎게요 그냥.
죽으면 안 돼.
우리 한조 가요. 없나? 솔저님, 뒤로 하세요. 솔저님.
저 메카 깨졌어요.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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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아, 죽었다.
아, 중요한 건 뭔데 힘에서. 겐지 이 층 올라왔어요.
아, 존나 열심히 하네.
솔저 계신데.
킹조가 이걸 가나요?
아니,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쓰 준비해 루슈.
매드무비 못 찍어, 이거, 씨발.
아, 이건 매드무비 각 아님?
루슈 쓰면 그냥 한타 상대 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쓰면 돼. 적팀 궁을 쓰거나.
뒤로 더 빼, 쭉 빼, 쭉 빼, 쭉 더 빼 그냥.
또 버스 앞갈 빼요 그냥. 정면 넣고 들어와요. 빵. 오야 뒤에 루슈다. 이거 뭐야 이거.
뒤에 겐지궁.
왼쪽 건물 안에 아까 루슈 들어있었어요. 장전.
루시 왼쪽. 메르시 궁 썼고.
루슈 조각.
방벽 없어요. 좀 내릴게요.
잘 잡을게. 힐 안 들어가. 일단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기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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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둘.
어, 씨발, 한조 에임 실화? 한조 개병신 새끼네, 이거 보니까.
저 루슈
루시 혼자 솔궁.
루시오 빨공, 루시오 빨공.
속도밖에 안 튀는데 한조 한조 죽겠다. 한조 맞다. 장전 장전.
아, 나님 사랑해요.
안 보여. 보여. 오케이.
아, 에, 에, 저 새끼 왜 잡질 못하니, 한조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한조야, 한조야, 씨발.
수류탄 두 개. 어, 뒤에 겐지 좋았어요. 장전. 출동.
어, 잘 누나 먹었어. 장전. 메리 살았어. 메리 잡아야 돼요, 정면에.
여기 딸피.
메르시 컷. 아, 야, 뒤에 겐지 올랐다.
루시우고.
지었다, 지었다. 이 층 겐지 지었어요, 뒤에. 어, 뒤에.
오, 미친.
깬 거 아니야?
<laughs> 저 새끼 저걸 반격을 쓰네.
겐지 깼지? 저봐, 겐지, 겐지 튕겨내기 소리 들리고
저 상황에서.
다시 올라갈게요, 이 층.
어어.
비빌, 비빌, 비빌.
일어났어, 일어났어.
디바 기다려, 디바 기다려. 수탄.
야, 디바 메카필!
라인 컷.
나이스!
나 희한한 거다.
아, 라인이었나? 야, 솔저 뒤쪽으로 도는 거 같다.
장전, 장전.
솔저하고 루시오 뒤쪽으로 돕니다.
솔저, 솔저, 솔저인데 많다. 왼쪽 건물 안에 많다. 목표, 목표,
목표.
에, 목표필, 목표필!
왼쪽, 목표, 왼쪽.
목표 딱 필!
목표 컷.
아, 나 힐 가능?
목표 컷, 목표 컷. <laughs> 잠깐, 잠깐, 장전. 한 대 뒤돌려봐.
메르시 포커싱. 메르시 저 새끼 궁각 잰다. 뚜발로 저거.
맞아, 메르시 궁 있을 거야, 이제. 메르시 컷. 장전, 장전. 뒤에 루슈. 컷, 컷.
디바 왼쪽 뒤에.
아, 디바. 정면, 정면. 화물 앞에 놓고, 화물 앞에.
라, 라인님?
왜? 아, <laughs> 어디 있었던 거야, 뭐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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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용검, 뒤 용검. 용검 피. 컷, 컷, 컷.
용거 컷, 나이스.
오.
자.
아, 나 존나 잘해.
장전, 장전, 장전.
위험하면 말해. 가, 바로 그거 쏘니까.
어, 안 보인다, 디바가.
쏘니까.
이거 화물 너무 앞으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힐이 안, 안 나.
왜 오른쪽에, 오른쪽에 솔저 돌았어, 오른쪽에.
쏠까? 쏴? 쏠까? 쏴? 쏘지 마. 씨발.
장전, 장전.
일단 포켓.
이겨라, 개새끼들아!
야호.
야야야야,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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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
아, 잘못 쳤어, 또. 잠깐만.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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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솔저 컷, 목표 컷이야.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겐지 다이, 깨, 아, 겐지 다이 아니야, 아니야.
아, 괜찮아, 우리 왼쪽 오른쪽에 있다는데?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살렸다, 살렸다. 솔저 재웠어요, 잠깐만. 잠깐, 잠깐, 장전, 장전.
아, 라인 죽었다.
한 던졌는데.
메르시 필.
우리 디바도 힐. 디바 케어 중, 디바 케어 중. 장전, 장전. 뒤로 빠져야겠다. 생체양, 생체양, 빨리, 빨리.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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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디바 조심, 디바 조심. 깨지겠다, 깨지겠다. 뒤에 용검 있어요.
용검 짤, 용검 짤.
그러면 목표 정면, 목표 정면.
나이스.
자, 잘 가시고요. 아우, 아우, 좋아. 아우, 아우, 너무 좋아.
왼쪽에 라인 디바 채웠으니까 건드지 마세요.
메르시 컷.
이자라 개새끼야, 이거.
장전. 오른쪽, 오른쪽 라인 오른쪽 거기 그래. 털고 왼쪽에 쓴다, 왼쪽에 쓴다.
야, 골라, 이 새끼 피 일인데 왜 잡지 못하니, 와. 미안해, 좀 나한테 한 소리야. 아, 씨발, 한조 들었어요.
윈스턴 컷.
야, 오른쪽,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장전, 장전. 라인 끄는 대체. 아, 힘들어.
라인 눈싸움 찍는데, 씨.
메르시 왔다.
메르시 메르시 먼저.
메리 살아있어 화물 앞에. 아 졸라 힘들어 장전.
아, 나 개빡치라고.
야 인간 레페로 라인이다. 메리다 메리시 메리시 버스 이제 숨어있다. 메리시 메리시 화물 옆에 메리시 화물 옆에.
메르시부터 메르시 메르시.
일단 메리 어딨어?
공각.
나 터져.
메르시 짤.
와 화물에서 똥 두 번, 화물 두 번. 장전 장전. 디바 깨진다.
디바 메카 피해.
송하나 컷. 아 힘들어.
자, 수고하셨어요.
야.
수고 수고.
최종 점수 이 대 일.
아이고. 수고했어요.
한다. 아,
나가죠?
아유 한조.
내가 받아야지.
방장님 나가요. 빨리 방장님 나가요.
<laughs> 나가.
더러워요 저.
내가 방장이야, 병신아.
아 개빡치네.
야, 영공제지.
아 와.
침착하게.
아.
그렇지.
<laughs> 아 방금 앞에 살짝.
잘해버려. 야, 그렇지.
아 이게 이게 핵 좋았어 진짜.
아, 존나 잘하고. 수고했어요.
어, 그 와중 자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자취를.